타이거 선생님과 함께하는 테마형 ETF.
네.
예. 방과후 ETF 교실로 우리 하고 있는데, 아, 이제 전기차 타야 됩니다.
전기차 주문했잖아요, 저.
어, 진짜로?
테슬라.
테슬라?
네.
오, 어떤 거? 이, 이거?
아니, 아니, 그거, 그거는 좀 연봉이 올라가야지 할 수 있는 거가지고.
그죠? 그거 일억이 넘죠?
네, 그래서 옆으로 널리는, 예, Y.
어떤 거, 어떤 거? Y?
그래서 제가 그 테슬라로 바꾼 이유가 테슬라 주주가 되고 싶었지만 그건 못했기 때문에 그냥 차주가 되는 걸로.
그, 어. 음. 아, 이제 짠한데?
예. 네, 짠하죠. 아.
되게 가- 막 부러웠는데 막 짠하기도 하고, 뭐, 뭐 저도 같은 생각이고.
예. 제가 그 혁신 테마 투자의 전형적인 실수를 제가 한번 했었죠. 테슬라.
어.
백팔십 불일 때.
예.
아, 그때 막 공매도 세력 때문에 테슬라가 변동성이 엄청 심하면서 막 일론 머스크가 공매도 세력들 막 싸우고 트위터로 싸우고 그래도 계속 공매도 세력들은 공매도 하고 막 하다 보니까 아, 좀 피해야겠다.
음. 엄청 싸우고. 예.
안 되겠다. 너무 격전지다.
어, 어, 어.
여기 너무 고래 싸우면 세금 터지겠다. 잠깐 나왔는데 갑자기 지금 이렇게 예, 주식분의 전 백팔십 불 그건 완전 진짜.
그죠. 뭐 팔백 달러도 넘었었고. 음. 야.
그래서 전기차 이티에프로 마음을 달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옛날에 그거 있었잖아요. 왜 중국산 제품 없이 일주일 살아보기 막 이런 거.
예.
근데 지금 이차 전지 없이 일주일 살아보기 하면 이게 될까?
어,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이 방송도 못하죠.
방송도 못하고.
건전지 끼고 있잖아요. 배터리.
카메라, 녹음기, 뭐, 시계, 스마트폰은 뭐 너무나 당연하고 없으면 안 됩니다.
예. 뭐 녹음기, 뭐 저 아이 시계. 예. 예.
거의 이차 전지 없.
그쵸.
앞으로 더 넓어질 거고.
예. 그래서 뭐 지금 얘기했던 전지들은 소형 전지.
예.
그다음에 제가 아까 주문, 떨리는 마음으로 주문했던 그 테슬라에 들어간 배터리는 전기차 배터리.
그쵸, 그쵸. 어.
그다음에 이에스에스라는 게 있어요. 또 그 에너, 예, 에너지 저장 장치.
예, 그쵸. 에너지 저장 장치.
근데 아까 저희가 일, 첫 번째 시간에 이에스지 얘기 잠깐 했었잖아요.
네.
근데 그 이에스지, 그러니까 기후 변화, 기후 위기의 대응책으로 각 국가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그러니까 이에스지 투자 상품 만드는 건 금융권의 그런 공조고, 국가별 공조는 이제 에너지 저, 에너지 정책을 좀 바꾸는 건데, 신재생 에너지를 많이 쓰자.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신재생 에너지로 다 대체, 그러니까 전기차로 바꾸듯이 내연기관이.
음, 음. 네네네네네.
근데 신재생 에너지 문제가 딱 직관적인 그 치명적 단점이 있잖아요. 기후에 좀 민감한 거죠.
아,
바람이 많을 때, 바람이 항상 많은 게 아니고 태양광이 항상 센 게 아니기 때문에 바람이 많은 날에 에너지 많이 생산해서 이 에너지 저장, 저장을 하는 거죠.
그쵸. 예. 그렇죠. 또 흐린 날도 있고. 음. 이에스에스에 담아놓고
담아놓고, 그다음에 바람이 없을 때 그거를 쓰는 거고.
쓰고.
근데 이 이에스에스 안에 동력원이 또 이차 전지.
그렇죠.
예.
양쪽으로는 또 그게 어마어마하죠.
이에스에스 보급률이 지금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 쓰면 쓸수록 이에스에스 보급량도 늘어나는 거죠.
또 같이 늘어나는. 음.
그럼 그, 그 안에 있는 배터리도 같이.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삼척동자가 와서 들어도 당연히 이 산업은 성장하는 산업이구나 라고 이제 알 수가 있고, 그래도 이차전지 이제 ETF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간단하게나마 이차전지 작동 원리에 대해서 굉장히 간단하게.
네. 네. 간단하게, 굉장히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원리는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리튬이온과 전자가 왔다 갔다 하면서 전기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이제 다시 충전되고 하는 건데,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잖아요.
네. 네. 네.
그냥 가만히 냅두면.
네.
근데 리튬이온과 전자도 전압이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흘러요.
네.
근데 자연 상태로 그냥 두면 음극이 높아요, 전압이.
네. 예.
그래서 내비두면 자연스럽게 조금씩 리튬이온과 전자가 음극에서 양극으로 흐르는데, 그래서 배터리 그냥 두면은 방전되는 게 되는 게 이제 다 흘러내렸기 때문에, 예.
네. 방전이 되는. 예, 그게 우리 그냥 배터리 나갔다고 말하는 거. 그걸 다시 이제 양극에 있는 리튬 이온이라는 놈을 음극으로 가게끔 만드는 게 충전.
다시 가게 만드는 게 충전. 예. 그래서 다시 위로 올리는 거죠.
음.
이걸 다시 위로 올리려면 뭔가를 힘을 줘야 되잖아요.
에너지가 필요하니까. 예.
분수처럼.
음.
그래서 충전이 가능 그냥 분수, 분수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밑에 자연스럽게 내려온 애들을 야 이제 올라가, 다시 써야 되니까.
음.
그래서 전기 에너지를 충격을 줘서 올려 보내는데 그게 이제 충전 과정이죠. 이걸 반복하는 겁니다.
아, 어, 정말 이렇게 간단하게.
네, 이게 다예요, 진짜.
어. 근데 이제 이차전지 이제 원리는 알았으니까 산업을 좀 배워봐야 될 텐데, 우리나라가 되게 잘하기는 잘하는데 어느 쪽에서 무엇을 하고 있고 조금 세분화해서 좀 알려주세요.
네. 산업 중요하죠. 네, 잘하죠. 네. 네. 일단은 이차 전지 산업, 그러니까 value chain별로 보면은 크게 수요 공급.
음.
수요는 뭐 다 잘 아셔요. 이차 전지를 활용해서 제품을 만드는 회사들이죠.
네.
뭐 테슬라, 애플, 삼성 이런 데가 있는 거고.
음. 네.
이제 공급단에서는 세 가지로 나뉘는데 배터리 셀, 그다음에 소재, 그다음에 장비 세 개로 나눠요.
음. 음. 네.
그래서 배터리 셀은 배터리 완제품을 만드는 회사들.
네.
그러니까 다양한 장비를 제공받아서 넣어서 배터리 셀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이쁘게.
네.
많이 아시는 그 세 개 회사들 있잖아요.
네.
뭐 엘지화학이나, 예, 그렇죠.
엘지화학, 뭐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맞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셀 회사가 있고요.
네. 음.
그다음에 이제 소재 회사. 소재도 이제 핵심 소재와 뭐 기타 소재로 나눌 수 있는데, 핵심 음. 소재는 말 그대로 정말 배터리에 있어서 없으면 안 되는 핵심 소재들, 뭐 양극, 음극, 뭐 분리막, 뭐 전해제, 전해, 전해질 뭐 이런 것들이죠.
예, 예. 예. 전에, 음.
그 다음에 그 외에 뭐 케이스 뭐 이런 것도 만드는 게 기타, 기타 소재고요.
음.
그 다음에 얘네들이 배터리 셀 회사나 소재 회사들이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뭐 가내 수공으로 만들지는 않으니까, 예, 그래서 장비가 필요하죠.
손으로 만들진 않으니까 장비 회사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장비를 만들어주는 회사가 장비 회사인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크게 세, 세 가지로 나뉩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이 이차 전지 산업이 어떻게 확장되는지가 좀 중요한데, 이제 이차 전지 수요가 늘어나면 배터리 셀 회사들이 배터리 셀 생산량을 늘리, 늘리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럼 당연히 이 소재 늘고, 근데 이 두 회사가 늘, capa를 늘리는 거 이상으로 이차 전지 수요가 늘어난다.
그 안에 들어가는 소재들도 늘고, 음. 네.
그럼 이 배터리 셀과 capa를 더 늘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생산 설비 회사한테 발주를 하는 거예요.
캐파를 또 늘려야지. 그죠. 그러면 장비 회사들의 또 일감이 많아지고.
예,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선순환되면서 이차 전지 산업이 확장되는 거고, 그래서, 그래서 배터리 수요에 즉각적으로 좀 빨리 반응 오는 게 배터리 셀, 그다음에 음.
네.
소재 업체들이고요.
네.
그다음에 이 capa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고 야, over capa다. 그럼 더 늘리자 했을 때 수혜를 받는 게 이제 장비 회사들.
음.
그래서 이차 전지 산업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즉각적인 반응이 오는 속도가 배터리 셀, 소재, 장비 요 순으로 가는 거죠.
음. 그 흐름이 어떻게 보면 이제 성장 산업일수록 계속 도는 거고, 기존에 이제 아, 다 성숙 단계에 있는 산업일 때는 이게 이제 사이클을 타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이차전지 산업은 성장 산업인 건 다 알아.
계속 도는 거죠. 예. 네. 네. 네.
근데 이런 이 메가 트렌드가 과연 얼마나 갈까, 어디까지 갈까, 약간 그런 것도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고민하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고민하죠. 일단은 메가 트렌드로 갈 수 있는 동력, 네.
음.
예, 동력을 쓰면 이제 세 가지가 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보는 게 시장이 확대되는 거죠. 이 이차 전지 시장 확대 자체가.
그 시장 자체가.
음, 근데 그 시- 시장 확대를 하드 캐리하고 있는 분야가 전기차인 거고.
전기차, 그죠. 뭐 양쪽으로도 뭐 어마어마하게 갖다 쓰니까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게 하나 있고요. 시장 확대. 음. 두 번째는 글로벌 경쟁력. 그러니까 아까 말씀 주셨던 국내외 회사들의 글로벌 경쟁력이 있다고 말씀 주셨잖아요.
네.
이게 아무리 좋은 테마고 시장이 확대되고 있다 하더라도 국내 회사들이 여기서 뭔가 힘을 못 쓰고 있다.
음.
그럼 굳이 국내 이차 전지나 이런 테마 ETF 투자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다행히 이 테마에서는 국내 업체들이 number one 수준의 경쟁을 갖고 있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그 뭐 엘지화학이나 삼성 에스디아이나 이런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글로벌 경쟁력이 있고 이 밑에 딸려 있는 소재 장비 회사들까지도 덩달아서 같이 이제 같이 크는 거죠.
같이 크죠. 예, 예.
예. 그래서 이 value chain 전체의 경쟁력 또한 전 세계적으로 뒤지지 않는다. 이런 게 두 번째 동력이고 마지막 세 번째 동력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에스지죠.
음. 음, 음, 음.
이게 지금 정책적으로나 이게 강제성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런 것들의 투자 패러다임부터 생활 패러다임까지 모두가 바뀌는데 그 핵심이 이에스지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제 이 이차 전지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동력을 살펴봤더니 아, 이거는 메가 트렌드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테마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그 이에스지, 이에스지 많이 이제 일부에서도 이어서 강조를 해주고 계시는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있는 이 환경에 가장 큰 방점이 찍혀 있는 거고, 어, 자동차, 그러니까 전기차 산업 같은 경우에 이제 누구나 다 이제 커질 거라는 거를 많이들 예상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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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각국에서도 이제 규제 때문에 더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환경이 돼 있죠.
네,
자동차 회사들도 그렇죠.
네,
이거 최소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이제 내연기관차 안 만들겠다. 또 나라에서 규제를 하기도 하고.
네. 나라에서 그죠. 이천삼십, 사십 년 사-, 요 사이에 음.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이 아예 강제를 해놨어요. 더 이상 내연기관차를 못 만들거나 못 다니게 하겠다.
그렇죠.
등, 네.
그러니까 그 이차전지 산업 자체를 수요단뿐만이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세계적으로도 메가 트렌드로 그냥 끌어주고 있는, 투자자 입장에서 철저하게 이제 생각을 해야죠.
네. 네. 그렇죠.
뭐, 뭐 산업 변화 다 좋아. 그러면 이제 내가 어디에다 어떻게 투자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냐에 대한 조언도 좀 해주세요.
네. 이제 이차 전지 산업을 잘 아시면 배터리 셀에는 이런 이런 회사가 있어.
네.
예. 해외에는 또 이런 이런 회사가 있어.
음.
뭐 소재는 이런 이런 회사, 장비는 이런 이런 회사.
네.
그걸 다 공부하시고 분석하시면 개별 투자해도 됩니다.
음.
근데 이티에프로 하면 좀 더 편한 거죠. 왜냐면 이제 그런 value chain 전체를 담는 이티에프들이 국내에서 출시가 되니까, 대, 출시가 되어 있으니까.
음, 네.
그래서 지금 국내에 나와 있는 이차전지 이티에프가 국내에 투자하는 건 세 개가 있습니다. 타이거 두 개, 코덱스 하나.
네.
그다음에 타이거는 또 여기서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까지 국내에 출시를 했어요.
어.
그래서 국내 거 세 개, 차이나 하나, 이게 총 네, 총 네 개죠.
음. 그 타이거 이차 전지 테마가 조금 더 먼저 나왔었고, 그쵸?
그렇게 있습니다. 어,
그리고 타이거 케이알엑스 이차 전지 K뉴딜 이티에프가 최근에 나온 거고, 그쵸?
그게 그 뒤에, 예, 최근에 나온 거죠.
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이거 솔렉티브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 솔락티브.
솔락티브? 이거 뭔 뜻이에요, 솔락티브가?
예, 이거는 지수회사, 지수 provider 회사 이름이에요.
아, 그 제공한 회사?
네, 왜냐면 이 ETF 이름을 지을 때 지수 명칭을 넣어야 되는 그 룰이 있기 때문에 저 솔락티브가 들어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게 무슨 차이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어떤, 네, 네,
그 예를 들어서 이차 전지 테마랑 케이알엑스 이차 전지 K뉴딜이랑 이 차이나 전기차 솔락티브, 이건 당연히 뭐 이제 중국 기업들이 투자하는 거겠지만 대표적으로 뭐가 다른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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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는 방금 전에 공부했던 이차전지 산업 전반에 분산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예. 음,
그래서 배터리 셀 회사, 장비 회사, 소재 회사 다 투자를 하고 있는 회사, 투자를 하고 있는 이티에프고, 그래서 이차전지 산업 분산 투자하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돼요.
들어가 있고. 네.
산업 전반에 분산 투자하는 ETF.
음.
코스닥 종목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건 분산 투자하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 타이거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K뉴딜은 배터리 셀과 핵심 소재 업체에만 집중 투자하는 이티에프예요.
아. 네. 거의 한 칠십오 퍼센트가 배터리 셀 삼 사죠.
네, 맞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씩 세 개. 예.
예, 그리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핵심 소재 업체에 어, 유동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이제 뿌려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음. 그러니까 타이거 이차 전지 테마라고 되어 있는 이티에프는 조금 더 이제 분산이 돼 있고, 케이알엑스 이차 전지 K뉴딜이라고 되어 있는 이티에프는 상위 셀 삼 사에 칠십오 퍼센트 집중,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이제 소재 기업들에게 이렇게.
네, 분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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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핵심 소재 기업.
아하. 차이나 전기차 ETF 보니까 저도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없는 기업들이 거의 있더라고요.
네, 네. 리튬 뭐 채굴하는 기업도 있고요.
예.
차이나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음, 전기차와 배터리가 같이 그 두 가지 테마가 들어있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거의 특성이 뭐냐면 중국도 굉장히 큰 전기차 소비 시장이에요.
네. 음. 아유, 뭐 시장만 놓고 보면 세상에서, 세계에서 제일 크겠죠.
예. 그렇죠.
예.
단일 국가로서는 한 백오십만 대 이상을 판매할 수 있고 올해는 이백만 대 이상 예상하고 있는데 이게 유럽 대륙 전체랑 비슷한 수준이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테슬라가 그렇게 중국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게 그런 건데, 중국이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있다.
아, 그럼요. 예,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타이거에서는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를 출시를 한 거죠. 그래서 중국 전기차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이 투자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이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의 특성은 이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와 케이알엑스 K뉴딜 ETF 약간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하.
배터리 셀 한 오십 퍼센트, 나머지 소재 장비 오십 퍼센트, 약간 균형이 밸런스가 있게 만들어진 이티에프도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이라는 이티에프가 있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지금 국내에서 나와 있는 이차전지 전기차 배터리 이티에프는 다 말씀드린 거예요.
아, 음.
네, 그래서 뭐 투자자분들의 그런 니즈에 맞게 골라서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뭐가 좋다, 뭐 그냥 이름들은 비슷한데 그냥 이 중에 뭐 대충 하나만 사면 되겠지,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
네, 네,
그래서 그 피디에프라는 거, 피디에프 파일 아니고 그 portfolio deposit file이라는 거에서 이 이티에프가 담고 있는 보유 종목을 보여주는 파일, 그거는 뭐 엠티에스나 에이치티에스나 여기서 들어가서 다 볼 수 있으니까 예, 그거 꼭 보고 어, 내가 조금 더 좋게 보는 회사 비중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
네. <laughs> 네, 네. 꼭 보셔야 돼요, 그거.
거기에 어울리는 걸 본인이 사시면 됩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음, 요거는 이제 어, 주린이 어, 주식 초등학생 한 이, 삼 학년 수준으로 돌아가서 보면, 그러면 이차전지 산업 좋은 건 알겠어요.
네, 네.
성장하는 건 알겠어요. 그럼 ETF 투자는 언제까지 얼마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일단 그래서 이 질문이 굉장히 많은 질문이고 주린이만 하는 질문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저도 저희도 다 궁금한 질문이고, 그래서 테마형 ETF 투자는 그냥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장기 투자 하나, 장기로 하셔라.
네. 음, 음,
잃어도 되는 금액 꼭 정해서 안 건드릴 금액, 월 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각자마다 다르겠지만 안 건드릴 금액으로 적립식으로 장기 투자하셔야 된다.
음,
그 이유가 뭐냐면 기껏 잘 찾아놓은 혁신 테마가 꽃을 피우기 전에 다양한 출렁임을 겪을 겁니다.
음,
지금 최근에도 뭐 금리가 튀면서 나스닥 빠지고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네.
이런 것들이 노이즈가 있는데 빼고 싶은 니-, 욕구가 엄청나게 샘솟아요. 이 테마형 ETF 투자를 하게 되면, 테마 투자를 하게 되면.
음, 음, 음,
그래서 안 건드릴 돈 적립식으로 하셔라 말씀드리는 거고요.
음,
그래서 테마에서 사서 혁신 테마에서 매수를 하고 메가 트렌드에서 팔아야 돼요.
음.
중요한 거는 투자하는 시점이 아니라 내가 팔 시점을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모든 투자가 마찬가지겠지만 이 테마형 ETF 투자는 더 심해요.
어, 네.
왜냐면 내려왔다가 달 날아가는 거 보면은 진짜 정말 너무 안타깝잖아요.
저기 한 주린이 이제 한 사 학년 질문을 드릴게요.
네.
아니 그럼 혁신이 언제고 메가 트렌드가 언제요?
네.
이 질문에 대해서.
그거는 그쵸. 그래서 메가 트렌드가 아, 이 테마는 이제 메가 트렌드까지 왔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 시그널들이 좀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잘 캐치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거는 어려운 게 아닌, 아닌 게 뭐냐면 그냥 우리 주변에서도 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음. 네.
예를 들어 전기차를 했기 때문에 전기차를 예로 들면 어, 보통은 이제 요즘 주유소 가면은 좀 뭔가 새로운 거 보지 않았어요?
네.
좀 주유소 가면?
셀프?
아, 셀프 말고 전기차 충전기가 있어요, 주유소에.
네. 아, 전기차 충전기가 옆에 있는.
네, 있어요.
어.
얘네도 아는 거죠. 내연기관 차들만으로는 영업하기 어렵다.
음.
그러니까 정유 회사들이 주유소를 하고 있는 회사들, 뭐 지에스 칼텍스나 에스케이 에너지들이 자기네 주유소에 전기차 충전소, 수소연료 전지 충전소를 짓는 거예요.
음. 음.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제 주유소가 거의 사라지면서 곳곳에 충전소가 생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전기차를 살 때 고민하는 게 우리 집에 충전기가 있냐, 자가 충전기가 있냐, 아니면 회사에 충전기가 있냐를 고민하는 거잖아요.
음. 음. 네.
내가 전기차를 살 때 이 고민 안 하고 도로 위에 전기차가 내연기관차보다 더 많고 더 이상 테슬라를 사, 사서 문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사람들이 와 하지 않는, 그다음에 테슬라 지나갈 때 쳐다도 안 보고, 그다음에 테슬라뿐만 아니라 현대기아부터 해서 다양한 전기차가 그냥 도로에서 쏟아져 나올 때 그때 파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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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아져 나오고 그게 이제 메가 트렌드다.
그건 메가 트렌드죠 이제.
아.
근데 메가 트렌드 단계로 와도 투자 수익률은 좋아요. 왜냐면 그 메가 트렌드가 세팅된 데에서 경쟁이 없, 없는 게 아니거든요. 그, 그렇죠.
그쵸. 그때 또 경쟁이 있죠.
메가 트렌드까지 살아 올라간 기업들이 거기서 나머지 걸 다 가져 winner takes it all을 하려고 또 경쟁하기 때문에 거기서 살아남는 그 과정에서 수- 수익률이 도, 튈 수가 있는데 굳이 거기까지 안 가도 메가 트렌드 단계까지 왔으면 다른 혁신 테마를 찾는 게 찾는 걸 추천드려요.
음. 음. 음.
그래서 메가 트렌드에서 파시고 다른 혁신 테마를 찾는 걸 추천드리고 음.
그러네. 음.
혁신 테마는 계속 생깁니다.
음.
계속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고 그거를 이제 다양한 금융기관들, 뭐 미래에셋 타이거 이티에프처럼 뭐 이런 회사들이 재빨리 포착해서 만들어서 이티에프를 시장에 공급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다른 걸 찾는 게 낫죠.
음.
그때 되면.
음. 알겠습니다. 오늘은 방과후 ETF 이 차 전지까지 함께 했고요.
네.
혹시 다음 편 약간 뭐 할 건지만 살짝 힌트.
다음 편이요? 다음 편 뭐 하지? 뭐, 뭐, 뭐 하고 싶으세요? 아,
다음 편? 아직 준비 안 하셨구나.
아 지금 네. 아, 걸렸네요.
<laughs>
빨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우리 또 어, 타이거 선생님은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